안녕하세요, 리페어팩토리입니다. 어, 간만에 영상을 촬영합니다. 어, 새벽 네 시 사십 분이네요. 네 시 사십 분이고, 어, 지금이 칠월 이십삼일 목요일이네요. 목요일, 목요일이고, 어, 저점. 오늘 수리되는 제품은 뭐 마우스는 아니고요. 뭐 스위치니까 이것도 어, 컴퓨터 전원 버튼이에요. 전원 버튼인데, 음, 컴퓨터 케이스를 좀 장시간 사용하시다 보면, 음, 버튼을 눌렀을 때 딸깍 소리는 나지만 전원은 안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저같은 이제 수리공들은 일반적으로 스위치를 바로 현장에서 교체를 할 수 없으니까, 음, 컴퓨터 내부에 있는, 어, 메모장을 하나 꺼내야겠네요. 아이패드를 꺼내면 좋겠지만, 어, 컴퓨터 내부에 핀이 이런 식으로 배열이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요거는 파워 엘이디, 요거는 power switch, 요거는 하드 엘이디, 보통 요거거나 요거 해가지고 리셋 이렇게 돼 있는데, 리셋에 있는 케이블 이 커넥터를 파워로 옮기죠. 그러면 본체 보통 파워 버튼 요만하고 리셋 버튼 요만한데 콩알만한 걸로 대체해서 누르시라고 고객분들한테 말씀을 드려요. 어, 이런 식으로 임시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 사실은 스위치를 교체해야죠. 스위치가 교체가 돼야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건데, 이제 뭐 저희가 현장에서 그걸 수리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니까, 어, 임시 처방이고, 어, 사실은 요거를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 어, 요렇게 생겼죠. 푸시 스위치 오 밀리미터 곱하기 오 밀리미터짜리 푸시 스위치를, 어, 작업해서 요것만 교체만 해주시면 돼요. 이 버튼도 뭐 얼마나 사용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마우스처럼 버튼 씹힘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제 마우스 같은 경우는 더블 클릭 되거나 아니면 계속 누르고 있는 건데 이게 누름이 풀려버리거나 하는 건데, 전원 버튼 같은 경우는 아예 버튼이 안 눌러져요. 아무리 눌러도 반응이 없고 꾹 누른 상태에서 조금 비벼가지고 어떻게 하면 눌러지는 경우가 또 있다가 안 됐다가를 반복합니다. 일단은 뭐 그런 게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케이스 한 모델을 이슈 엔 이십이라고 돼 있네요. N 요거는, 어, 다나와를 보시면 요렇게 생긴 케이스예요. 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버튼부가 이렇게, 어, 커팅돼 가지고 누르는 방식은 아니고, 어, 힘줘서 살짝 누르면 딸깍딸깍 소리 나면서 눌러지는 그런 방식입니다. 제품이 상세 정보가 안 나오겠죠. 단종된 제품이고 아마 만원대 케이스일 거예요. 만원대 케이스라서 좀 내구가 많이 떨어지고 버튼부에도 문제가 생기고, 음, 팬도 일 년 정도 사용하면 팬이 소음이 많이 발생하는 그런 모델이죠. 시스템 팬에서 소음이 발생해 버립니다. 자, 일단 납을 좀 먹이고 흡입기로 다리가 좀 짧네요. 어, 다리를 긴 놈으로 교환을 해서, 자, 흡입기는 끝났고 인두기 특별한 건 없어요. 특별한 건 없는데 이렇게 기판으로 되어 있는 애들은 장시간 사용하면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어, 아. 으이샤, 으이샤. 글루건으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어, 온도가 먹으니까 이쪽이 좀 녹아내렸어요. 간혹, 어, 눈으로 잘 안 보이는데 패턴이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어, 이렇게 작업은 끝났어요. 뭐 따로 글루건을 안 하셔도 상관이 없고 글루건을 해주셔도 되고요. 뭐 이 부분이 떨어지거나 할 일은 거의 드물죠. 어, 버튼은 간단하게 이렇게 수리하는 거니까, 어, 문제 생기시는 분들은 요거 오고박이오 푸시 스위치가 하나에 한 오십 원, 삼십 원, 오십 원 할 거예요. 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어, 요렇게 생겼는데, 에, 얘네들이 이제 예전에는, 지금 엘이디 모니터는 요런 버튼을 쓰는 애들이 거의 드물고, 지금 이제 두께도 거의 오 밀리미터 돼요. 오 밀리미터 가까이 되는데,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는 안 되려나? 한 사 밀리미터 정도 되겠네요. 두께가 한 사 밀리미터 정도 되고, 가로 세로가 이렇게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데, 예전에는 모니터에 그 버튼들이 요게 들어있었어요. 근데 이제 요즘은 그렇게 두꺼운 게 안 들어가고, 어, 엘이디 모니터가 나오고 점점 더 얇은 모니터가 나오면서 요런 애들로 많이 바뀌었죠. 버튼들이 훨씬 더 슬림하고, 보시면 뭐 한 일 밀리미터, 일 점 오 밀리미터 사이즈밖에 안 돼요. 이런 애들로 바뀌어서 사용하시기는 뭐 사용하실 일이 많지는 않을 건데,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요런 애들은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구매하시면 뭐 열 개, 스무 개 구매하셔도 무료 배송 되니까, 어, 한 일 달러, 일 점 오 달러 정도 선에서 판매하는 거, 프리 shipping 돼 있는 제품을 구매하시면 될 겁니다. 어, 그렇게 가지고 계시는 게 부품을, 아니면 이제 요렇게 이런 구성으로 나와 있는 애들 중에 아까 그 오 곱하기 오 사이즈 버튼이 포함되어 있는 애가 있어요. 요것도 지금 이렇게 수량이 많은데 십 달러 미만이거든요. 어, 요렇게 구매해 놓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어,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으면 뭐 안 쓸 것 같지만, 지금 뭐 화면상에 잘 보이진 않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자동차 리모컨에 들어가는 버튼이고요. 요런 애들은 뭐 태블릿 종류, 볼륨 키 이런 거 때울 때도 사용하고요. 요런 거는 아주 슬림한 마우스들, 어, 마우스들에 들어가는 버튼, 요, 요런 것들은 제가 이제 아직은 사용을 안 했는데, 구성이 약간 다르게 돼 있는 스위치가 섞여 있는 애들로 이렇게 구성돼 있는 걸 찾아보셔가지고 한 십 달러 선에서 이것저것 들어있는 거 구매하시면 유용하게 쓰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제가 밀려놓은 영상이 한 열 개 정도 되는데, 어, 아마 하루에 다 올라갈 거예요. 재밌게 보시고 궁금하신 거는 항상 그렇듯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